지금 시간은 보이나? <laughs> 유리버시 운영 1시 2분입니다. 늦은 시간이죠. 늦은 시간이고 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뻘짓을 하고 있냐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B를 받았기 때문이에요. 근데 갑자기 문득 생각한 건데 이러고 있다가 엄마가 깨서 들어오시면 굉장히 민망할 것 같아요. 아무리 저라도. 저는 요즘 정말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은 시집 읽는 거에 좀 빠졌어요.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좀 심연을 겪었거든요. 마음에. <laughs> 그래서 뭔가 마음이 굉장히 얽혀있고 복잡하고 그런데 그거를 제가 제 입으로 구구절절 입 밖으로 제대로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너무 엉켜 있어서. 그런데 그럴 때는 오히려 시집을 읽으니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. 시집이 굉장히 좀 함축된 언어로서 말을 하잖아요. 그리고 뭔가 그 흐름이 좋기도 하고 그냥 그렇게 술술 흘러가는 그 느낌이. 알아요. 물론 시인분들이 그렇게 안 쓰셨을 수도 있죠. 근데 제가 느낄 때는 뭔가 꿀떡꿀떡 넘어가는 느낌이에요. 시는. 제가 굳이 소화하려고 이해하려고 이렇게 막 공을 안 들여도 그냥 뭔가 이렇게 흐름을 따라 읽다 보면 좀 꿀떡꿀떡 이해되는 느낌이어서 시집을 요즘 좀 읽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읽은 시집은 이병률 시인의 바다는 잘 있습니다 입니다. 사실 저 책은 제가 2023년도에 휴학으로 조금 마음이 싱숭생숭할 때 읽다가 이제 그때는 그런 느낌이 버거웠어요. 그 흐름이 그냥 꿀떡꿀떡 이런 흐름이 좀 버거웠어서 잠깐 멈췄었는데 최근에, 정말 최근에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단숨에 다 읽었고요. 지금은 또 유명한 시집이죠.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. 박준 시인님의 시집인데 이 책은 제가 사실 공짜로 <laughs> 학교에서 좋은 기회로 얻은 책이어가지고 근데 그때는 제가 서평을 썼어야 했어서 3권 중에 2권을 고르는 거였거든요. 근데 시집으로 서평을 쓸 자신이 없어서 잠깐 그냥 고이 모셔뒀었는데 이번에 시집을 다시 읽게 되면서 좀 나랑 잘 맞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방금 편 따끈따끈한 시집입니다. 그리고 그 전에 태초에 뭐가 있었냐. 제가 한 작년 한 11월 달부터 읽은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아시죠? 들어보셨죠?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읽었는데 그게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수용소에서 이제 저자가 겪은 자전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로고테라피라는 뭔가 정신분석학적 그런 치료법을 이렇게 뭐랄까 창설하셨다고 해야 되나? 창시? <laughs> 창설하신 그런 책인데 그래서 1장, 2장, 3장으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1장은 이제 정말 그 수용소 안에서 겪으셨던 실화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기서 이끌어낸 그 정신치료법, 로고테라피, 그리고 3장에서는 이 2장을 바탕으로 강연하셨던 어떤 학회에서 강연하셨던 어떤 걸 바탕으로 적으신 건데 1장은 그래도 뭔가 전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읽게 됐어요. 뭔가 술술 넘어갔는데 2장부터는 이제 정신심리학 뭐 이런 용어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한테는 조금 이렇게 꿀떡꿀떡 안 넘어가는 거죠. <laughs> 이렇게 한 두세 번 읽어야지 이해가 가는 문장들이 더러 있었기 때문에 좀 속도가 안 났어요. 그래서 읽고 한 멈추고 읽고 멈추고 읽고 멈추고 약간 이렇게 했었는데 심지어 그래서 저는 시간을 재봤거든요. 10장을 읽는데 1시간이 걸린 적이 있어요. 그 정도로 좀 속도가 안 나던 책이어서 읽다가 덮어둔 책이었는데 제가 최근에 인턴을 끝내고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. 더 이상 미룰 수 없다. 이제는 <laughs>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. 뭐 그런 거였기 때문에 읽었고 마침내 finally 다 읽었습니다. 너무 제가 저 책을 알고 있었거든요. 제가 저 책을 뭔가 사람들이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책이라고 꼽히는 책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그 저 유명세를 알고 있었는데 정말 그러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진짜 진짜 꼭 읽으셔야 되고 뭐라고 해야 될까? 저를 좀 더 의연하게 만들어줬어요. 저를 좀 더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줬고 아, 내가 생각해왔던 게 맞구나 라는 그런 믿음을 준 책입니다. 그래서 저 책은 제가 뭐 10년이 되었든 20년 뒤가 되었든 뭐 언제든지 두고두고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도 그렇게 할 거고 그럼 그때 가서 제가 지금 N살 때에 제가 남겼던 기록을 보면서 또 다시 뭐 다른 생각을 하는 제가 되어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죽음의 수용소, 이 뭐라고 해야 될까? 연대기까지 너무 거창하고 약간 시간대를 살펴보자면 죽음의 수용소, 바다는 잘 있습니다. 아니지. 맞아. 죽음의 수용소, 바다는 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을 먹었다 입니다. 저 시집을 다 읽고 나면 또 읽고 싶은 책이 아마 많아요. <laughs> 실제로 굉장히 많은데 지금 제가 안 읽은 책이 하나, 둘, 셋, 세 권 정도 있거든요. 근데 저 세 권은 시집이 아니고 요만한 두께의 그냥 일반 소설 뭐 에세이라서 시간이 좀 걸리겠죠. 그리고 저거 이외에 제가 읽고 싶은 책이 또 그거 있거든요. 양귀자 작가님의 기억이 안 나. 이렇게 여자 몸 그려져 있는 좀 긴 제목이었는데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여튼 그걸 꼭 읽고 싶습니다. 빰빠방. 그럼 진짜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저 잘게요. 안녕. 잘 자요.